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기본 도형이 무엇인가에 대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도형의 밑줄을 긋고요. 이 기본 도형이라는 건 뭐냐면 도형을 이루는 최저, 가장 작은 단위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바로 다음 페이지에서 배우게 될 건데, 먼저 적어보면 기본 도형은 무엇을 기본 도형이라고 하냐면 점, 그 다음에 선, 면, 요 세 가지에 하나를 더 추가하는데요. 각을 추가합니다. 각. 점, 선, 면, 각을 우리는 도형의 기본 도형, 도형의 기본이다 해가지고 기본 도형이라 불러요. 보통 우리가 이제 요즘은 디지털 카메라를 이용해서 또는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사진을 찍잖아요. 동영상을 찍고 그럴 때 이 디지털 화면은 픽셀이라는 작은 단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픽셀이 모이면 한 장의 디지털 이미지가 만들어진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한 장의 사진을 이루는 가장 작은 단위, 이걸 픽셀이라 부르듯이 도형을 이루는 가장 기본 단위를 점, 선, 면, 각, 이거를 기본 도형이라 부릅니다. 아래 부분 한번 읽어보시고요. 여기 준비학습을 보도록 할게요. 준비학습은 이번 단원을 배우기 위해서 어떤 개념이 필요한지 그걸 설명하는 건데요. 먼저 도형의 기초에 관한 설명이 있습니다. 문제가 두 문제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예각, 직각, 둔각, 요 밑줄 긋고요. 우리는 보통 이제 90도를 기준으로 합니다. 자, 여기서 90도를 기준으로 해서 작은 각과 큰 각 이렇게 나눌 수 있잖아요. 90도보다 작은 각을 우리는 예각이라 부를 거고요. 90도보다 큰 각을 둔각이라 불러요. 그리고 나서 이 90도를 우리는 직각이라 부르는 거예요. 이해됐죠? 자, 그러면 요 예각과 직각과 둔각을 아주 쉽게 구분할 수 있어요. 1번은 당연히 예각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2번은 둔각이 됩니다. 그리고 3번은 이거는 기준이 되는 직각이에요. 그리고 4번도 마찬가지로 90도보다 크기 때문에 이거는 둔각이 됩니다. 이렇게 판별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2번을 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은 밑줄 그어 볼까요? 직사각형에서 무엇을 우리가 알아야 되냐면 이 평행과 수직을 알아야 됩니다. 평행한 선분, 수직인 선분인데요. 보통 우리는 평행선과 수직선이라고 구분을 해요. 그러면 평행선은 무엇이고 그 다음에 수직선은 무엇인지 이걸 먼저 알아야 되겠죠. 자, 이걸 메모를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평행선을 따질 때는 우리는 한 평면이라는 기준을 정해요. 왜냐하면 공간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 평면에서 한 평면에서 라는 기준, 평면을 기준으로 해서 만나지 않는 두 직선이에요. 만나지 않는 두 직선을 우리는 평행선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번에는 수직선은 무엇인지 볼까요? 수직선은 직선, 직각으로 만나는 두 직선이에요. 직각으로, 직각은 아까 90도라고 그랬죠? 직각으로 만나는 두 직선을 우리는 수직선이라 부릅니다. 이렇게 메모를 해주시고요. 평행선, 수직선. 자, 이런 개념을 여러분이 알고 있다면 이제 기본 도형을 배울 준비가 된 겁니다. 자, 다음 쪽으로 보면, 자, 1단원이 뭐냐면 점선면각. 성취 기준은 점선면각을 이해한다. 정의가 무엇인지 알면 됩니다. 그리고 이 첫 번째 단원, 도형의 기본 요소는 무엇일까? 방금 전에 우리 제목이에요. 점선면각. 한번 적어볼까요? 도형의 기본 요소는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점, 선, 면, 각. 요 네 가지를 도형의 기본 요소 또는 기본 도형이라 부릅니다. 탐구해 봅시다를 볼까요? 탐구해 봅시다. 컴퓨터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프로그램 우리는 뭘 사용할 거냐면 GSP를 사용할 거예요. 여러분 GSP를 좀 익혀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컴퓨터 설치해 두고요. GSP 5 버전을 이용해서 다양한 그림들을 그릴 겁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점과 선을 연속하여 움직여 봤다는데, 여기서 사실 연속하여 움직여 봤다인데요. 연속하여 움직여 본 건 뭐냐면 자치 기능이에요. 자치. 흔적 남기기. 흔적. 지나간 흔적을 남길 수 있어요. 이 기능도 사용해 볼 겁니다. 일단 점을 연속하여 움직이면 어떤 모양이 만들어지는지 말해보죠. 점이 지나간 흔적을 계속 남기면 뭐가 되겠어요? 그렇죠. 선이 되겠죠. 그 다음에 선을 연속하여 움직이면 뭐가 되겠어요? 이 그림에서 보듯이 면이 되겠죠. 면이 됩니다. 자, 여기도 점을 연속하여 움직이고 선을 연속하여 움직이면 지나간 흔적은 선이 되고 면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자, 밑줄 그어볼까요? 점이 연속하여 움직인 자리는 선이 되고 선이 연속하여 움직인 자리는 면이 된다. 이렇게 해놓고요. 일단 선이 됩니다. 면이 됩니다. 이런 걸 동그라미를 해두면 되겠죠. 선은 무수히 많은 점으로 이루어져 있고 면은 무수히 많은 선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랬을 때 이 점, 선, 면은 도형을 구성하는 기본 요소입니다. 이제 각은 나중에 배워요.
그리고 참고사항에 밑줄 그을까요? 선에는 직선과 곡선이 있고 면에는 평면과 곡면이 있다. 우리가 직선만 있는 게 아니죠. 자, 위에 거를 이거를 직선이라 부르고요. 아래 거 직선이 아닌 선을 우리는 곡선이라 부릅니다. 곡선. 그리고 평면이 있듯이 평면, 구부러진 면을 우리는 곡면이라 부를 거예요. 곡면. 이렇게. 자, 이런 용어들 여러분 좀 여러 번 봐가지고 익숙해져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밑줄 그어볼까요? 평면 위에 있는 도형을 평면 도형이라 부르고 한 평면 위에 있지 않은 도형을 우리는 입체 도형이라 부를 건데요. 평면 도형과 평면 도형, 입체 도형도 정의를 명확하게 알아야 되겠죠. 평면 도형의 정의는 한 평면 위에 있는 도형. 보통 우리가 종이 위에 그리는 도형은 평면 도형이고요. 책상 위에 있는 입체, 우리가 보통 마주하고 사용하는 도형, 모든 사물은, 대부분 사물은 입체 도형입니다. 그랬을 때 평면 도형과 입체 도형은 모두 점, 선, 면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 평면 도형이 있죠. 삼각형, 원, 그 다음에 입체 도형이 있죠. 직육면체 또는 정육면체, 그 다음에 원기둥. 두 개가 구분이 될 거예요. 자, 여기 이제 새로운 정의가 나왔습니다. 점과 선은 두 도형이 만날 때 생긴다. 만나서 생길 수가 있죠. 그때 선과 선 또는 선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점을 우리는 교점이라 부를 거고요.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선을 우리는 교선이라 부를 거예요. 자, 교점, 동그라미, 교선, 동그라미. 선과 선이 만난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아래에 잘 예시가 나와 있으니까 그래서 적어요. 이거를 교점이라 부릅니다. 그다음 면과 면이 만난다. 면은 평면만 있는 건 아니에요. 곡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렇죠, 교선이라 불러요. 자, 여기는 점이지만 어때요? 점이지만 평면과 평면이 만나면 하나의 선이 생깁니다. 그렇죠? 그 선이 직선이 될 수도 있고 곡선이 될 수도 있어요. 교선. 자, 1번을 볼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육면체. 자, 직육면체 밑줄 긋고요. 일단 교점은 모두 몇 개인가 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그 교점은 어떤 점을 말하냐면, 그래서 교점은 꼭지점을 말한다 생각하면 됩니다. 한번 적어볼까요? 꼭지점. 그러면 직육면체에서 이 꼭지점의 개수, 위평면에 4개, 아랫면에 4개, 그래서 몇 개 있어요? 그렇죠. 8개 라고 적으면 되겠고요. 교선, 이번에는 교선입니다. 교선은 모서리예요. 자, 여기서는 모서리.
모서리는 항상 두 개의 면이 만나서 생기잖아요. 모서리 개수. 그러면 윗면 4개, 옆면 4개, 아랫면 4개. 그래서 4 더하기 4 더하기 4. 그래서 12개가 있구나. 알겠죠? 윗면 4개라는 건 위평면에 직사각형이 있을 겁니다. 4개죠. 그 다음에 옆면이라는 것은 색깔을 달리 볼까요? 예, 빨간색으로 하면 옆면에 모서리가 4개가 있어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럼 밑면도 4개가 있죠. 그래서 교점, 교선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의사소통을 볼까요? 일상생활에서 입체 도형 모양의 물건을 찾아보고 그 물건에서 교점과 교선을 찾아보자. 자, 입체 도형이 많죠. 그 중에서 이제 교점과 교선이 있느냐라는 건데요. 1번의 원기둥에서는 어때요? 위에 요 면은 뭐가 됩니까? 자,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위에 면은 교선이 되는 거예요. 교선. 그렇죠. 교선. 맞나요? 그렇죠. 그 다음에 아래면도 교선이 되겠죠. 이거는 첫 번째 그림 원기둥 모양은 교선이 생깁니다. 교선. 그러니까 이게 모든 입체가 교점이 다 있는 건 아니에요. 이해됐죠? 근데 오른쪽 면은 원기둥 모양이 아니죠. 이럴 때는 여기에도 보면 교점이 있어요. 여기 볼까요? 이거는 교점이잖아요. 전부 다. 그죠? 교점도 있고 그 다음에 교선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교점도 있고 교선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입체 도형의 모양에 따라서 교선만 있거나 아니면 교점과 교선이 모두 있거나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